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미친 먹방 찍을 거예요.
오늘은 보트 위에서 김밥 먹방. 자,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정말 맛있어요.
차갑고 빠른 물살. 지양은 팔을 휘저었지만 물밑으로 가라앉았다.
아직 100만도 못 찍었는데. 아빠 미안해요.
하루 전 서울 한강변 100만 구독자까지 고작 18만. 이걸 달성 못하면 아버지는 모든 걸 잃는다. 지양님, 오늘 장수 미쳤어요. 지양은 카메라 앞에서 환하게 웃었다. 석양 지는 강변. 회가 담긴 접시들이 눈앞에 펼쳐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강변 횟집 야외 테이블에서 회 먹방 준비했어요. 날씨도 좋고 view도 예술이죠?
26살. 구독자 82만, 100만까지 18만 남았다. 지양은 광어 한 점을 집어들었다.
자, 광어부터 먹어볼게요.
와우, 광어가 엄청 신선하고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미쳤어요.
입에 넣는 순간 댓글창이 미친 듯이 올라갔다.
언니 먹는 거 진짜 예쁘다.
오늘도 레전드. 100만 가즈아. 100만. 그 숫자만 생각하면 심장이 뛰었다. 100만 찍으면 대기업 식품회사에서 전속 모델 제의가 들어온다. 계약금 5억, 아버지 빚 3억. 다 갚을 수 있다. 다음은 연어, 참치, 광어. 촬영은 계속됐다. 그리고 마지막, 복어 요리였다.
맛있어요. 오, 이건 복어네요. 맛이 독특하네요.
지양은 사실 복어 먹방은 처음이었다. 그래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물어보려 주방으로 갔다. 주방장이 말했다. 복어 요리는 잘못 먹으면 독이 되는 거 아시죠?
아, 네.
테트로도톡신이라고. 복어 독인데 아주 위험해요. 지양은 고개를 끄덕였다. 만약 잘못 드셨다 싶으면 제일 먼저 빨리 병원 가셔야 해요.
아.
근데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물을 엄청 많이 마셔서 독을 몸 밖으로 빨리 배출해야 하고요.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도 독 완화에 도움된다고 하더라고요. 옛날부터 내려오는 민간요법이에요. 지양은 가볍게 웃었다. 촬영은 2시간 동안 계속됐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에이, 구독자가 안 느네.
카메라를 끄자 지양은 한숨을 쉬었다. 실시간 조회수 22,000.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구독자는 늘지 않았다. 82만 3천. 어제랑 똑같았다. 뭐가 문제지? 밤 11시. 지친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왔다. 현관문을 열자 거실에 불이 켜져 있었다. 아버지가 소파에 앉아 있었다. 선글라스를 낀 채로.
지양아, 왔니?
네,
밥은?
먹었어요.
아버지 옆에 지팡이가 있었다. 3년 전 교통사고. 그날 이후 아버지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사업도 망했다. 빚만 3억이 남았다.
지양아, 앉아봐라.
아빠, 저 피곤해요.
잠깐만. 오늘 회사에서 연락 왔더라. 이번 달까지 2천만 원 더 갚으래.
지양은 입술을 깨물었다.
제가 갚을게요.
지양아, 그 유튜브 말이다.
아빠, 나 이거로 돈 벌고 있다니까요. 100만만 찍으면 돼요. 그러면 5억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매일 그렇게 많이 먹고 위험한 데도 가잖니?
괜찮아요. 제 일이에요.
아버지는 고개를 숙였다.
오늘 늦었지만 같이 밥이라도 먹자.
지양은 일어섰다.
아빠, 저 편집해야 돼요.
지양은 방문을 닫았다. 뒤에서 아버지의 한숨소리가 들렸다. 방안, 컴퓨터 앞. 지양은 오늘 촬영분을 편집했다. 조회수는 괜찮았다. 댓글도 많이 달렸다.
언니 오늘도 이뻐요.
먹는 거 보니까 힐링돼요. 100만 가즈아. 하지만 구독자는 늘지 않았다. 지양은 머리를 감싸쥐었다. 뭘 더 해야 하지? 그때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 영상을 띄웠다. 물 위에서 먹방, 급유 래프팅 먹방 도전, 조회수 300만. 지양의 눈이 반짝였다.
이거다. 더 자극적으로, 더 위험하게. 그래야 사람들이 본다.
다음날 지양은 래프팅 장비를 챙겼다. 촬영 장소는 강 상류, 물살이 빠른 곳이었다.
지양아, 어디 가니?
아버지가 물었다.
촬영이요.
위험한 곳은 가지 마라.
괜찮아요.
지양은 현관문을 나섰다. 뒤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다.
조심해라.
지양은 돌아보지 않았다. 강 상류, 물살이 거세게 흘렀다. 지양은 작은 보트에 올라탔다. 카메라 2대, 삼각대, 음식 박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미친 먹방 찍습니다.
오늘은 보트 위에서 김밥 먹방. 자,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
댓글이 쏟아졌다. 크크, 미쳤네. 위험하지 않아요? 언니, 조심하세요. 물살이 더 거세졌다. 그 순간 보트가 바위에 부딪혔다. 차갑고 빠른 물살. 지양은 팔을 휘저었지만 소용없었다. 숨을 쉴 수 없었다.
아직 100만도 못 찍었는데.
의식이 흐려졌다. 그때 아버지 얼굴이 떠올랐다.
같이 밥이라도 먹자.
아빠, 미안해.
아가씨.
누군가 지양을 흔들었다. 지양은 눈을 떴다. 흙바닥이었다. 낡은 초가집 천장. 구멍이 뚫려 하늘이 보였다.
정신 차렸구나.
한복을 입은 할머니가 지양을 내려다봤다. 얼굴에 주름이 가득했다.
여기가 어디예요?
무슨 소리냐? 내 집이다.
지양은 벌떡 일어났다. 지양은 자신의 손을 내려다봤다. 작고 거친 손, 낡은 흰 저고리, 구석에 놓인 물 항아리에 얼굴을 비췄다. 10대 소녀였다.
분명 물에 가라앉고 있었는데 내 얼굴이 왜 이래? 여긴 도대체 어디야?
그때 한 남자가 들어왔다. 눈이 보이지 않는 듯 허공을 더듬었다.
청아, 괜찮으냐?
그 목소리, 아버지였다.